미라젯 시술을 하고 나서 일상생활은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미라젯 시술을 하고 나서 미라젯 시술을 가볍게 했을 때는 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그냥 일상생활을 뭐 하루 정도만 조심하시고 하시면 되고요. 시술 받은 당일을 제외하고는 뭐 일상생활이 가능하고요. 우리가 이제 여드름 흉터나 튼살 같은 거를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좀 강하게 피부 속에 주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딱지도 생기고 멍도 들고 하게 되는데 상처가 생기게 됩니다. 보통 얼굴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요. 몸 같은 경우는 2, 3주 정도 걸립니다. 그래서 그런 정도의 시간이 회복되는데 필요하고요. 물론 이제 그 기간 동안 내내 엄청 조심하셔야 될 필요는 없고요. 얼굴 같은 경우는 한 2, 3일, 그리고 몸 같은 경우는 한 4, 5일 정도는 그래도 상처가 어느 정도 1차적으로 아물고 그래야 되니까 그런 경우에 너무 땀이 나거나 뭐 사우나를 하거나 이런 거는 어렵고요. 운동 같은 것도 한 얼굴 같은 경우는 2, 3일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몸 같은 경우는 한 4, 5일 정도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도 회복되는데 얼굴은 일주일에서 열흘, 몸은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니까 그때까지는 그래도 조심하면서 생활하시고 운동하시는 정도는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